이렇게 이제 그 교재 165페이지에 4-7 예제죠. 사실 예제라기보다 예, 지금 이제 실습 코드인데 회원 가입 처리하기 예, 라고 지금 되어 있고 유효한 값이 유효성 검사하는 예, 그런 이제 라이브러리입니다. 밑에 이제 설명에 Java Bean Validation을 이용하면 객체의 값을 효율적으로 이제 검증할 수가 있다. 그래서 bean 검증 annotation을 자, 몇 가지 보자. 해서 표가 하나 나오는데 일단은 요렇게 이제 이렇게 자, 지금 되어 있으시면은 밑에 이제 그 pom.xml 그 수정한 다음에는 pom.xml에서 우클릭해서 Maven에서 이렇게 이제 sync project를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작업이 됐다. 그러면은 표 3-1 예, javax의 validation annotation 예시라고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유효성 검사와 관련된 annotation 하나의 명령이라고 보셔도 되죠. 어떻게 보면 annotation 165페이지에 그 3-1 표입니다. 그래서 javax.validation annotation 예시라고 해서요. 거기에 이제 annotation 예, 그래서 at not empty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요 이제 설명에 not empty니까 예, null check 및 문자열의 경우에 이제 길이가 0인지 검사한다. 그러니까 not empty라는 게 null이 되면 안 된다. 그리고 문자열 인 경우에는 길이가 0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not empty니까 비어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그 데이터베이스에 제약 조건 그런 거와 같죠. 네. 자, 그 다음에 not blank라는 annotation. 이거는 이제 예, null check 및 문자의 경우에 길이가 0이나 빈문자열인지 예, 검사를 해준다. 예. 자, null check 그 다음에 자, 문자열이 이제 길이가 0인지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빈 문자열이라고 해서 쌍따옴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있죠. 예, 요런 이제 빈 문자열을 이제 검사해 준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length annotation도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속성이 min하고 max가 있어요. length라고 하면 길이죠. 그래서 실제 이제 데이터 필드 이제 우리가 데이터 던져줄 때 그 최소값과 최대 예, 이제 길이 값을 제약을 해줍니다. 여기 이제 지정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t email 돼 있는 거는 이메일 형식을 이제 예, 올바른 형식인지 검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at max 숫자가 들어가면 지정 값보다 작은지 검사한다. 예. 그래서 최대 이제 그 요 숫자 이제 눌러가지고요. 요 값보다 작은 값을 가지는지, 그 다음에 at min하고 숫자 이렇게 이제 매개 변수 값으로 넣으면 지정 값보다 큰지 최소 요 숫자보다 예, 큰 값인지를 이제 체크하는 검사하는 annotation이고, 그 다음에 밑에는 null과 not null이죠. 예, null 값인지 검사하는 거죠. 그 다음에 not null은 예, null 값이 아닌지 검사하는 예, annotation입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annotation을 유효성 검사하는 쪽에서 예, 사용을 한다. 예. 그러니까 요것도 새로 이렇게 또 우리가 또 보는 내용이라서 예, 새로운 또 annotation 쫙 나오니까 그죠? 예. 뭔 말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일단은 아, 이 뭔가 값을 체크하는 annotation들이구나. 그래서 예. 그 위에서 벌써 이제 not empty, not blank 앞에 이제 at은 예, 이제 annotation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not empty, not blank, length, email, max, min, null과 not null 이렇게 이제 annotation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스 코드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아까 앞에서 말했는데 지금 security 부분에요. 지금 이제 없는 부분하고 이렇게 연동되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뒤에 소스를 조금 더 작성을 하고 조금 이제 안 되는 부분은 좀 맞춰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165페이지 하단에 com.shop.dto 밑에 member form DTO 예. 자, 여기에 유효성 검증할 클래스 필드에 annotation을 추가해라 라고 돼 있죠. 예. 선언한다고 돼 있는데 그러면 요거는 이미 우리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프로젝트 폴더에 지금 이제 165페이지에 나오는 그 패키지 한번 보시면 com.shop.dto 예, 여기 이제 자바 메인 쪽에 있겠죠. 예, 여기 메인 자바 여기 com.shop. 여기 이제 DTO 여기 있습니다. 요 DTO 패키지 밑에 member form DTO 예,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에서 실습할 때 이미 이제 작성한 내용이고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수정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member form DTO는 얘가 원래 얘하고 비슷한 거 뭐 있었죠. Entity. 예, entity 클래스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 entity 클래스는 JPA 예, 이제 활용해 가지고요. 실제 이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을 만들지 않고 그 entity 클래스를 가지고 실제 이제 그 테이블에 값을 이제 저장하고 그런 게 이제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거죠. 테이블과 1대1 매핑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런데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때 그 entity를 쓰기에는 애매하다. 왜냐면 이게 테이블하고 연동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별도의 데이터를 담아 놓을 수 있는 그릇으로 주고받고 할 때 쓰는 걸로 member form DTO라는 예, 클래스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그 165페이지에 보면 패키지 예, com.shop.dto가 있고요. 롬복 예, 자, 여기서 이제 getter setter 예, annotation 쓰죠. 그 다음에 import 하나 더 있는데 예, 요거는 이제 org hibernate validator로 시작하죠. Validator로 시작하고 constraint length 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뒤에 length가 위에 그 표에 보시면은 예, 세 번째 행에 length method 있죠. 그겁니다. 예, method. 예. 그 annotation 이제로 되어 있는 거 있죠. 그죠? Length. 그 다음에 7번, 8번, 9번도 보면 이메일 제일 마지막에 이제 보면 javax의 validation constraint라고 돼 있고 점 이메일 되고 not blank, not empty 돼 있죠. 다 이게 요 annotation import 하는 거네요. 그죠? 위에 표에 있는 annotation을 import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 import 하는 부분은 예, 자동으로 아래쪽에 쓰면 자동 되니까 혹시나 이제 자동으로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예, 요 수동으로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66페이지에 자, 여기 이제 코드 getter와 setter 자, 멤버 폼 DTO 클래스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소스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스 바뀐 거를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그 private string name이라고 돼 있는데 요 위에 annotation이 더 추가가 됐죠. 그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필드 요 부분에다가 예, annotation을 넣는데 자, 여기 at 예, not blank죠. 예, not blank 예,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속성 메시지에다가 메시지 속성에다가 자, 이름은 필수 입력 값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예, 이름은 예, 필수 입력 값입니다. 예, 이렇게 나오고요.
자, 요거는 이제 annotation입니다. 요 밑에 있는 name 필드에 대해서 유효성 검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예, 얘는 예, 이름을 입력을 안 하면은 예, blank 비워두면은 이렇게 자, 유효성 검사를 해서요. 에러 메시지를 이렇게 이름은 필수 입력하십니다라고 이제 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이제 이메일 필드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는 annotation 두 개가 붙죠. 자, 이렇게 이제 좀 띄워고요. 예. 우리 166페이지에 그 소스 예, 17번에서 18번 예, 이메일 필드에 붙는 annotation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보시면 not empty 예, annotation, not empty annotation. 그리고 속성으로는 메시지. 예, 이게 이제 유효성 검사에 예, 이제 통과를 못했을 때 나타나는 메시지를 이렇게 이제 속성 값으로 넣어주죠. 그래서 이메일은 필수 예, 입력 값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 HTML5에서 그 양식에 보시면은 유효성 검사하는 양식들이 있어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기본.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형식이 안 맞으면 이런 이제 메시지를 자동으로 띄워주죠. 그걸 우리가 이제 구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메일이 만약에 이제 비어 있으면은 이게 not empty라는 게 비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제 이게 not empty 비어 있으면 안 된다. 그런데 비어 있어. 그러면 이메일은 필수 입력 값입니다라고 예, 콘솔 말 탁 뜨면서 메시지를 이제 출력해 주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이메일 형식에 맞춰서 예, 요거는 앞에 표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이메일 annotation 이메일 주소 형식에 맞춰라. 예, 그런 내용이죠. 예. 그래서 여기에 자, 메시지 자, 여기에다가 예. 자, 이메일 예, 형식으로 입력해 주세요. 예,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 예. 당연히 이제 요 이메일이 예, 요 annotation 자, 여기 이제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import에 아직 예, 이메일을 예, 자동으로 import 안 되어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예, 요 이제 이메일 부분에 예, 요 부분이 다른 거는 위에서 여기 not blank하고 not empty는 자동으로 이제 import가 됐습니다. 이렇게 예, 유효성 검사하는 annotation. 근데 이제 이메일이 예, import가 자동으로 안 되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빨간색 돼 있는데 갖다 대면 예, import class라서 Alt Shift Enter 이거 단축키고요. 그 외에 어떤 해결할 수 있는 그 보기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여기 Alt Enter입니다. 그래서 Alt Shift Enter, Alt Shift Enter 이렇게 눌러 가지고요. 보시면 되고 실제 우리 교재에서 요 이메일이 javax 밑에 validation 밑에 constraints 밑에 있는 예, 이메일이라는 annotation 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경로가 이제 보시면 자바 여기 예, 보시면 그 패키지 여기 패키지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패키지가 똑같은 게 없다, 그죠? 지금 javax라고 시작하는 게 없죠. 여기 이제 바뀐 거예요. 코드에서 우리 교재하고 이제 또 다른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요 이메일 annotation은 여기서 가져와요. 자카르타 점 그래서 기존에 not blank나 not empty도 여기 자카르타 패키지 밑에 있는 validation 가져왔는데 우리 교재 이제 보시면은 다 앞에 javax 패키지로 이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도 코드가 좀 차이가 나네요. 그죠? 코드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요 이메일 유효성 검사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그래서 165페이지에 7번, 8번, 9번에 javax로 시작하는 요 패키지 예, 이거 아니고 자카르타로 예, 제가 지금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또 예, 설정되어 있는 부분 21번 이제 그 라인에 예, 비밀번호는 필수 입력 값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 저 annotation 보이는데 요 패스워드 필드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유효성 검사하는 annotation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지금 not empty라는 예, 자, annotation과 length라는 annotation 두 가지를 예, 사용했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예, not empty 자, annotation 이제 쓰고 만약에 이제 null 값이 되면 이게 empty 비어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이제 설명한 거죠. 앞에 표 예, 3-1이었죠. 예. 이게 이제 null 체크 및 문자열의 경우 길이가 0인지 검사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null이거나 길이가 0이면 유효 검사 여기서 걸려버립니다. 그죠? 에러 나버립니다. 그럴 때 이제 출력하는 메시지 자, 속성 예, 메시지 속성으로 예, 비밀번호는 필수 입력 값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비워놨을 때, 요 패스워드 입력란 비워놨을 때, 예, 요 메시지가 뜬다는 거죠. 유효성 검사에 걸려버린 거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제 얘 걸리면 submit이 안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length, 예, 자, length. 요거는 이제 글자 길이하고 관련되겠죠. 예, 자, length annotation이고요. 예, 그래서 요 length annotation에 이제 속성을 예, 넣는데 min 값을 8로 주고요. 콤마 지금 이제 속성이 여러 개 들어갑니다. Max 값은 예, 16으로 줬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자, 오류 메시지죠. 예, 유효성 검사를 통과 못했을 때 이렇게 뭐 메시지는 비밀번호는 8자 이상 16자 예, 이하로 입력해 주세요 라고 예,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8과 16이라는 이제 숫자를 줘서 비밀번호가 들어갔을 때 예, 비밀번호가 8자 이상 예, 16자 이하 예. 자, 이 이제 범위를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예, 패스워드 최소 최대 길이를 이제 맞는지 검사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검사했는데 여기 조건이 안 맞아. min과 max 예, 8 이상 16자 이하 안 맞으면 요 메시지가 예, 출력이 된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 필드 하나 남았죠. Address. 예. 얘는 not empty. 예, 비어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자, at 그래서 not empty 그래서 메시지 값을 예, 주소는 예, 필수 입력 값입니다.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면 되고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우리 교재 165페이지의 그 가운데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그 유효성 검사할 때 사용하는 이제 annotation 목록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not empty부터 해서 예, 여기 지금 예, 이게 좀 length, 뭐 이메일, 그다음에 not blank 뭐 요런 이제 그 유효성 검사하기 위한 annotation을 각각 필드 위에다가 예, 이렇게 이제 붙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166페이지 이제 상단에 이제 소스까지 작성을 했고요. 그 밑에 이제 설명해 보면 회원 가입이 성공하면 메인 페이지로 redirect 시켜주고 회원 정보 검증 및 예, 중복 회원 가입 조건에 의해 실패한다면 다시 회원 가입 페이지로 돌아간 실패 이유를 화면에 예, 이제 출력하는 예, 그 이제 코드가 뒤에 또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멤버 컨트롤러죠. 앞에 우리가 이미 작업했던 이제 컨트롤러고요. 예. 자, 여기에 지금 이제 그 160페이지 가운데에 있는 것처럼 회원 가입이 성공하면은 메인 페이지로 redirect 시켜주고, 예. 만약에 이제 그 회원 정보 검증이나 중복 회원 가입 조건에 이제 의해서 로그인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회원 가입이 실패하게 하게 되면 다시 이제 회원 가입 페이지로 예, 돌아가서 실패 에러 메시지를, 실패한 이유를 화면에 이제 출력하는 그런 이제 처리를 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멤버 컨트롤러 쪽에 지금 다시 자, 또 들어가서요. 그래서 여기 멤버 컨트롤러 쪽에 회원 가입과 관련된 컨트롤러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지금 두 개 method 지금 작성되어 있는데, 자, 기존에 이제 여기서 예, 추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5번, 6번에 자동 import 되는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그 binding result라는 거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valid라고 하는 거 하고 지금 import 되고요. 그 8번 라인에서 10번 라인은 예, 여기 있는 거죠. 예, request mapping, 예, 컨트롤러, 자, required argument 예, constructor라는 거 네, 똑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멤버 컨트롤러 이게 이제 코드 생략이라고 되어 있는데 코드 생략을 한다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 이제 필드 부분하고요. 여기 이제 그 멤버 폼 get 방식으로 요청했을 때 처리하는 부분, 그다음에 이제 post로 이렇게 예, 요청했을 때 처리하는 부분. 예, 이렇게 쓰면 여기 이제 두 번째 요 멤버 폼 method 블럭 다음에 예, 여기에다가 예, 교재 166페이지에 115번 라인부터 해서요. 167페이지에 31번 라인까지 작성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일단은 method 이름부터 먼저 작성할게요. 예. 그래서 public 예, public string 예, new member 이렇게 하고 예, 요거 이제 매개 변수 자, 매개 변수를 멤버, 잠시만요. 예, 키보드 잘못 눌러져 가지고 예. 그래서 자, at valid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member form 이제 DTO 타입의 예, member form DTO 예. 요 valid 요 띄어쓰기가 이게 valid 예, 이렇게 하고 좀 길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아래쪽 라인에 예. 그래서 이제 binding result 예. Binding result 타입의 B에 예. Binding result 참조 변수, 참조 이제 매개 변수죠. 여기다 모델 타입의 모델 객체를 이렇게 써줍니다. 그리고 이제 블럭 열고 엔터. 예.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작성을 해놓고요. 이제 요 블럭 안에 시작 자 하고부터 요 끝까지 요 블럭 안에다가 167페이지에 18번 라인부터 해서 예, 그 30번 라인까지 예. 지금 이제 안에 보면 if문 보이고요. try catch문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먼저 if문부터 예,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